농튜버입니다. 오늘은 트랙터를 이용해서 레이키를 달고 볏짚을 헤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집초 작업이라고도 하지요. 이 작업을 해주는 이유는 트랙터를 이용해서 볏짚을 묶어주기 위해서 하고 있는 작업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바닥에 콤바인이 벼를 수확하면서 쌀을 탈곡을 하고, 벼를 탈곡을 하고 벼의 줄기, 볏짚을 배출해 놓은 곳이 있는데 바닥에 깔려 있고 이렇게 세 줄로 여러 줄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은 햇볕을 받고 바람을 받으면서 잘 마르는데 아랫부분 땅과 마주하는 부분은 땅에서 습도도 올라오고 햇볕을 받기도 어려우며 또 땅에서 습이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덜 마릅니다. 그래서 볏짚들을 트랙터 레이키, 집초기를 이용해서 바닥에 있는 볏짚이 위로 올라오고 볏짚들이 뭉텅이로 되어 있는데 공기가 잘 통해서 바람이 불면은 바람이 사이사이 잘 스며들어 볏짚이 잘 건조될 수 있게 해줍니다. 볏짚을 잘 건조하게 해주면서 여러 줄에 있는 볏짚들을 이렇게 한 줄로 집초 모아주기 때문에 트랙터가 베일러를 이용해서 볏짚을 말 때 여러 줄을 한 줄씩 다 따라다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여러 줄이 모여진 이 줄을 다니면서 작업을 하면 되기 때문에 볏짚을 빠뜨리지 않고 쉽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뒤를 보면서 운전을 했더니 저렇게 더 빠져나가는 볏짚들이 나오네요. 삑사리가 났습니다. 집초기 폭이 더 넓으면은 여러 줄의 볏짚을 모아줄 수가 있는데 이 집초기는 예전부터 사용하던 집초기이다 보니까 폭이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이 작업을 잘 해줘야 볏짚이 골고루 잘 말라주기도 하고 볏짚을 묶을 동선이 나오게 됩니다. 저쪽에 보이는 하얀 공룡알 마시멜로우도 이러한 작업을 먼저 해주고 볏짚을 묶고, 그리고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사각 베일러, 네모나게 건초를 말아주는 기계에도 이 작업을 해주고서는 볏짚을 묶어주어야 볏짚이 잘 마릅니다. 물론 이 작업을 안하고 그냥 베일러로 지금 바닥에 깔려있는 볏짚들을 그냥 그대로 끌어올려서 베일러로 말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은 오랫동안 보관하면서 소들한테 먹일 지풀인데 잘 마르지 않기 때문에 수분이 높아서 안에서 곰팡이가 생기거나 썩는, 부패하는 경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볏짚을 잘 말려서 묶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뿐만이 아니고 덜 마른 볏짚을 묶게 되면은 상식적으로 다 알듯이 수분이 많으면은 엄청 무겁습니다. 사람이 그 볏짚을 들라고 하면은 진짜 죽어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볏짚을 잘 말려서 묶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는 일부분은 저 공룡알 원형 볏짚 작업하시는 분들께, 영업을 다니시는 분들께 묶어달라고 부탁을 드렸고, 나머지 일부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사각 베일러를 이용해서 묶고 있습니다. 며칠 전부터 볏짚을 묶는 작업을 했고, 그리고 볏짚을 건초장으로 날라서 쌓고 있습니다. 요즘에 너무 바쁘게 시간에 쫓겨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아직 찍지 못했는데 이후 작업을 하는 것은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있게 작업을 잘 해줘야 바닥으로 이렇게 빠지는 볏짚도 없고 집초도 이쁘게 잘 되어서 베일러로 작업이 하기 쉬운데, 오늘 일정도 되게 많고 교육받으러 가야 되는 곳도 있고, 그리고 또 이번 주말부터 비가 잡혀있기 때문에 저희가 비 오기 전에 빨리 작업을 하고 또 교육을 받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좀 마음이 급해서인지 이렇게 삐져나온 볏짚들이 많이 있습니다. 원형 볏짚의 경우에는 안에 발효제를 넣어줍니다. 공기가 안 통하고 진공 상태에서 안에 발효제를 넣기 때문에 이렇게 볏짚이 완전히 바짝 마르지 않아도 잎이 파란 상태에서 작업을 해도 볏짚이 부패하지 않습니다. 발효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숙성이 되고 발효가 됩니다. 그러나 이런 볏짚들은, 사각 볏짚은 겉에 랩핑을 하지 않기 때문에 수분에 취약하기 때문에 바짝 잘 말려서 작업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원형 볏짚은 트랙터 집게를 이용해 가지고 큰 덩어리 하나를 들고 가기 때문에 쉬운데, 저희가 묶는 사각 볏짚은 사람이 볏짚을 들어서 트레일러에 실어주고 그것을 운반해서 쌓아주기 때문에 그래서 작업을 하기는 사각 볏짚 작업이 더 어렵습니다. 하지만 원형 볏짚이 맞는 트랙터 비용도 고가이고 작업기도 고가이기 때문에 저희가 예전처럼 소를 많이 키우면은 그 트랙터와 작업기를 사서 하겠지만, 지금처럼 몇 마리 키우지 않을 때에는 그냥 영업하시는 분들께 한 덩어리당 얼마씩 돈을 주고 볏짚을 말아서 사용하고 나머지는 이렇게 사각 볏짚을 사용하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올해는 가을에 추수를 한 이후에 비가 소량으로 한 번밖에 안 와서 논의 바닥 상태도 좋고 볏짚들도 많이 젖거나 부패하지 않고 상태가 많이 좋습니다. 요즘에 새로 나온 볏짚을 소들한테 주면은 소들이 잘 먹어서 바쁜 작업을 해도 뿌듯한 것 같습니다. 어떤 작업을 하든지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안전하게 빠른 작업을 하고 또 다른 논도 집초를 해놓고 오늘 또 교육을 받으러 가게 되기 때문에 농업대학교 교육을 듣고 있는데 오늘이 마지막 수업입니다. 오늘 수업을 참석을 해야 수료를 할 수 있고 오늘 참석을 하지 않으면은 수료를 못합니다. 학사 경고를 받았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오늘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수업을 참석하러 가야 하기 때문에 작업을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농번기여서 되게 바쁘셔서 수업 들으러 오시는 분도 많이 적으신 것 같습니다. 이 논은 지금 마무리 작업 중입니다. 지금 정부에서 소를 키우시는 분들이 저렇게 볏짚을 사가기 때문에, 사서 말아가시기 때문에 논에 볏짚들이 없고 볏짚이 논에서 썩지 않기 때문에 또 비료를 넣어주고 이게 반복되기 때문에 볏짚을 논에 갈아주면은 질소질 비료를 덜 넣어줘도 돼서 정부에서 볏짚을 가는 곳에 보조금을 준다고 합니다. 볏짚으로 팔아가지고 그거를 비료를 다시 넣는 것을 방지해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처럼 소를 키우지 않거나 볏짚이 필요 없는 분들은 저렇게 볏짚을 모두 그냥 갈아버리는 추세입니다. 그러면은 원활한 작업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촬영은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에 일교차가 크고 오늘 입동이어서 날씨도 많이 추워지고 그랬는데, 안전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